아, 오늘 이 말씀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굉장히 큰 아, 분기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족장시대에서 조금 더 변형된 것이 사사시대다라고 보고, 또 사사시대에서 어, 왕권을 요구하면서 백성들이 시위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왕정으로 넘어가는 그 과도기의 단계, 시작의 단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어, 어떤 것에 어, 왕을 세우든 아니면 다른 어떤 어, 제도를 만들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의 심령 상태를 더 중요하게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들이 그렇게 하려는 목적은 무엇인가? 아, 오늘 이제 말씀에도 이제 나와 있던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또 사사로 세운 사무엘을 어, 버리기 위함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딱 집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든지 마음 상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음 상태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 마음과 뜻과 어, 모든 것이 어, 중요하다. 아, 그런 면에서 어, 하나님도 반대하고 사무엘도 기뻐하지 아니하였지만 어, 어떻게 합니까? 허용을 합니다. 그거로 인해서 벌어질 여러 가지 어, 좋지 않은 그런 일들이 계속해서 역사 가운데 어, 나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왜 뭐 왕이 되었든 누가 되었든 상관은 없는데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더 이런 부분에 어, 원치, 이런 부분을 원치 않으시는가? 어, 원래 이스라엘 자체가요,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어, 신정국가의 모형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사사를 세우셨고, 어, 이 사사가 선지자라고도 또 볼 수도 있는 거죠. 사사를 세우셔서 백성들에게 당신이 하실 말씀을 대언하고 백성들을 다스리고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아, 그런 겁니다. 그래서 모세로부터 여호수아를 거치고 그 삼손, 그리고 오늘 본문의 사무엘에 이르기까지 약 삼백오십 년간 사사시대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 시대의 특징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어, 말씀처럼요. 사사기 이십이 장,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스라엘의 왕이 없기 때문에 어, 자기 옳은 소견, 뭐 내가 이 생각하면 이 생각이 맞고, 아니야 내가 이 생각이 맞으면 이 생각, 그냥 각자 어, 생각대로 행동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스라엘의 왕이 없다는 건요, 우리 인간적인 인간의 어떤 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므로, 말씀이 없으므로 이렇게 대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멋대로 행동했다. 아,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어제도, 어제 수요일 날은 사사기서를 하는데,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적인 혼란, 그 다음에 암흑기라고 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던 어, 그 시대의 대표적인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다. 그런 혼란한 속에서 마지막 사사라고 볼 수 있는 어, 사무엘. 그래서 이스라엘의 영적, 어, 영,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바로 세우고, 또 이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제 이제 미스바에서 어, 기도하고 회개하고 했던 것처럼 주변에 가장 강성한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인 블레셋이 늘 이스라엘을 침략하려고 위협하고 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백성들과 같이 기도하면서 굳건히 지켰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이제 시대가 시간이 조금 지나버리면서 사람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금방 까먹어버린다. 금방. 하나님께서 거기서 승리케 해주셨는데 그 얼마나 세월이 그렇게 뭐 오래 그렇게 많이 지났다고 금방 그런 하나님의 권능을 까먹어버려요. 자, 이제 사무엘이 늙었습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죠. 사무엘이 늙었다는 것은 영적 분별이 어두워졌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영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 그렇게 사람들이 여길 만큼의 나이가 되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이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길을 따르지 않고 타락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침묵을 깨고 한 목소리로 외치기 시작한 겁니다. 뭐를 외쳤습니까? 우리에게 왕을 주옵소서, 왕을 주소서. 단순히 어떤 전, 정치 체제의 변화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여온 불신과 이 세상에 대한 동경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거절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왜 구했는지, 그리고 또 그 결과는 어떤지 어, 그걸 살펴보면서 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특히 이제 어떤 교회의 목회자라든지 어, 또 이제 목회자가 아닐지라도 어, 교회 중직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도 사실 어, 그 모습까지도 사람들은 보는 거죠. 그러니까 팔 장에 사무엘이 늙고 아들이 이제 악한 일을 뇌물도 받고 어, 그런 일을 저지르자 어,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이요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어, 왕을 달라고 요구, 요구하는 장면으로 어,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 그것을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셨더라. 기뻐하지 아니하셨다. 하나님 백성을 버린 것도 아니고 이 사무엘을 버린 것도 아닌데 어, 당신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왕의 제도가 가져올 폐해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그 하나님의 경고를 백성들에게 전달하죠. 전달하지만 백성들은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자, 이때 당시는 요즘 우리 대통령이 되는 거, 대통령 선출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돼서 어, 그 군함으로 이렇게 등극하고 뭐 그래서 어, 왕의 어떤 말 한마디 때문에 모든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그 정도까지의 상황은 아니지만 대통령도 굉장한 권력이 있습니다. 반면에 북한 같은 경우는 뭐 왕정이잖아요. 그냥 어, 왕정 독재 시대인데 이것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이에요. 근데 그 당시는 어떠냐면 대영제국의 왕이라면 그냥 신이었습니다. 신. 살아있는 신인 거예요. 살아있는 신으로 섬겨야 되는 그런 것을 이 사람들은 어, 동경을 한 거예요. 동경. 저렇게 왕이 세워지니까 나, 나라들이 강성해 있는 게 아니냐. 우리도 그런 왕이 필요하다. 이 세속적인 욕망과 어, 세상적인 어떤 그 이끌림에 의해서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살아있는 왕을 신으로 섬긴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못하는 잘못된 요구다 하는 겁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표면적으로 이유가 있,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신은 늙었다는 거예요. 당신은 늙었다. 두 번째로 당신의 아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어, 유리한 쪽으로 하고 타락한 지도자의 모습을 계속 보여온다는 거죠. 합리적인 이유처럼 들려요. 왕을 세워야 될 어, 정당한 논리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지, 진짜 속마음이 오 절에 나와요. 오 절에 뭐라고 합니까? 모든 나라와 같이, 모든 나라와 같이, 모든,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 여기서 모든 나라와 같이는 케콜 학고임이라는 히브리 원어로 보면 그 단어인데, 단순히 다른 나라, 나라들처럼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이방 민족들의 생활 방식, 이방 민족들의 어, 그 어떤 삶의 방식, 종교적인 습관, 이 모든 것을 그 방식대로 그대로 따라하겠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택하신 특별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거죠. 우리도 가끔 튀, 튀, 어, 튕겨져 나가고 싶은 생각 있잖아요. 도대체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왜 내 삶에는 어떤 변화가 없을까? 내 삶은 어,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때 있잖아요. 어, 그것처럼 이제 이 백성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지만 이제는 튕겨나가고 싶은 거예요. 왜? 세속적인 왕의 모습이 너무 멋져 보였거든요. 애굽의 강력한 파라오, 그 다음에 모압과 암몬의 그 위세등등한 왕의 모습들, 블레셋의 철기 문명을 가진 왕을 보면서 부러워했던 거예요. 왜 우리만 일하는 거예요? 왜? 우리, 왜 우리만, 어, 그 당신 같은 노인네를, 어, 의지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까? 막 이렇게 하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어떤 강력한 왕의 모습들이 더 그를 더 강하게 하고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게 바로 그들의 요구가 잘못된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세상적인 기준을 따랐다는 것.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모델이 되어야 될 그들이 오히려 세상을 부러워서 세상과 똑같이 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사무엘은 이 말을 듣고 육 절에 보면 기뻐하지 아니하였다. 어, 원어를 보면은 와에라 베네, 베네라는 이 단어인데, 이거는 기뻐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은요, 원문 그대로 번역하면 그들의 생각을, 어, 그들의 생각을 악하게 보았다라고, 어, 원어에는 그렇게, 어, 직접적인 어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보기에 굉장히 악한 거죠. 그래서 사무엘은 이 요구가 단순히 정치적인 요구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심각한 영적인 죄악이라는 것을 분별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문제 앞에서 사람과 상의하지 않고 사무엘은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어, 뭐 그렇게 장로들 모아놓고 그럽시다, 우리 결정합시다, 우리 거수로 할까요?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 했습니까? 하나님께 상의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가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본질, 그 문제의 본질은 어, 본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늙었다라는 것, 당신 아들이 어, 위법한 행동들을 했다 하는 것은 어, 어떤 꼬투리가 되고 핑계가, 핑계거리일 뿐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한다. 이거를 이 시대에 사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마음 중심의 상태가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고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세속적인 욕망이나 그런 곳에 눈이 돌아가지 않는지 어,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사람을 의지하게 되었을 때 어떤 대가가 따를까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되 어, 스스로 선택한 길이 어떤 대가를 따르는지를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 인간의 왕이 다스릴 때 백성들이 겪어될, 겪게 될 고통을 생생하게 이렇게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병거와 말을 몰게 할 것이다. 군대에 징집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로 만든 요리를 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다. 왕실의 종이 될 것이다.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다. 재산을 빼앗길 것이다. 곡식과 소, 포도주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나누어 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십의 일조도 왕의 세금으로 바쳐야 될 것이다. 그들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일을 시킬 것이다. 노동력을 착취하게 될 것이다. 결론은 이게 무엇입니까? 십칠 절에 어, 그러한 것에 대한 결론이 나오죠. 너희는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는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지금 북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북한을 보면은 그냥 종이잖아요. 눈먼 종이잖아요. 눈, 눈이 멀지 않고 다 생각은 있겠죠. 생각은 있고 의식이 깨어있는 사람도 어찌할 수가 없어요. 왜? 지금 이게 얼마나 전 세상에, 전 세계를 봤을 때 지금 북한이 얼마나 지금 이상한 국가인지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 권력에 무서워가지고, 그죠? 무서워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찌할 수 없는 거예요. 몇 달 전, 아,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인가 왜 그 무슨 어, 물놀이 하는 현장에서 김정은하고 그 딸 김주애가 어, 그 광경을 지켜보는데 그거를 쇼를 보여주려고 위에서 물타기를 하고 내려오다가 물을 탁 튀겼잖아요. 그래서 김주애가 깜짝 놀라서 이렇게 하는 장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거, 그, 거기서 어, 김정은이 보고 그냥 하하하 웃는 어, 장면의 영상을 그게 이제 많이 알려져서 어, 그걸 이제 봤잖아요. 그걸 이렇게 보고 그랬는데, 뭐, 아유, 저거, 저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이고, 그냥 물 조금 이렇게 튀긴 것 같고 뭘 그럴까. 어, 그렇게 생각했는데, 김정은도 웃었거든요, 거기서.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요, 완전 엄청나게 그 물탕 튀긴, 본인이 잘못한, 잘못을 했다고 봐야 되나요? 실수한 거죠, 실수. 그렇게 튀길 줄을 몰랐지. 근데 그거 하나 때문에 저기 지방으로 좌천시켰대요.
그게 놀라운 일이 아닌가요? 말 한마디 잘못하고 졸았다고 졸았다고 총살을 시키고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어, 너, 너는 그들의 종이 될 거, 될, 될, 될 수밖에 없다. 북한이 그런 것 같아요. 북한이. 종살이 하는 것 같아요. 가장 무서운 경고는 십팔 절에 나옵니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스스로 선택한 왕 때문에 아이고 죽겠다, 고통받아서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침묵하시겠다. 자비가 없으셔서가 아니죠. 우리가 선택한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져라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왕으로 삼을 때 그것은 우리에게는 참된 만족과 평안을 주지 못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여전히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대한 생각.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 왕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이들은 아예 귀를 막은 거죠. 귀를. 그리고 이미 마음이 굳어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경고보다 다른 나라 사람들과 같이 다른 나라 사람들처럼 싸워줄 그 인간 왕을 갖겠다는 욕망을 더욱더 크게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허락하십니다. 자, 아무튼 이런 가운데에서 어, 왕정시대가 아, 도래하게 됩니다. 도래함으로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도 살펴볼 수 있죠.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 왕의 시대가 되어, 되었다. 그렇죠? 왕의 시대. 그럼 왕의 시대가 되었다는 것은 물론 하나님께 섬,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도 드리고 했지만 중심이 어디로 흩어진 겁니까? 신정국가가 아니라 왕에게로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근데 하나님께서 진정한 왕을 보내시죠. 진정한 왕을. 때가 참에, 참에 약속하신 메시아, 아, 메시아를 세상에 보내셔서 그분을 통해서 십자가의 구속사역을 완성하십니다. 그런 어떤, 어, 마지막 그 구원의 결론을 하나님께서 이루어내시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한 주간의 우리 삶을 또 돌아보시고 또 내, 어, 마음 속에 있는 진정한 왕은 누구인지 생각해 보시고 여전히 내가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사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어, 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어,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